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제가 실수로 옷이 바뀌었어요.
네. 네. <laughs> 네, 괜찮습니다.
마이언맨 따다따따. 아, 그리고 우리 아침에 코딩이라는 걸 배워가지고 이런 것도 만들어.
네. 네.
좋은 생각 났어.
어떤 생각이요?
이거 뭐냐면 그 농사 아저씨 만드는 거야.
농사 아저씨?
그거 우리 밖에 그 농사 지었잖아. 거기다 농부 아저씨 만들어요.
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아니에요.
커맨드 블록으로 쓰죠.
바로 NPC를 부를 거예요.
그렇구나.
네. 도라지님이 지금 농부 같은데. <laughs>
아닌데요. 따다따따.
간단한 명령어 두 개를 배워봅시다.
우와.
도라지님 NPC를 만들고 싶은 곳으로 움직이세요. 여기다 만들고 싶어요?
응.
네, 그러면 이제 슬래시를 친 다음에, 슬래시가 이거예요. 쳤죠? summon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쳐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summon
어홍.
summon.
S. 어디 보자.
스페이스바로 띈 다음에 NPC라고 치면 돼요. NPC. 그러면 바로 앞에 소환이 됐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전환을 해야 돼요.
크리에이티브로 변신.
전환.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세요. 먼저 NPC의 이름을 바꿀 수 있죠? 뭐라고 할까요? 농부. 그리고 밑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인터.
사진들. 그러면 바꿀 수 있어요. NPC를. 여기 눌러보세요.
이거 할래.
뒤에도 더 있어요.
나 이거 좋아.
그거 좋아요? 대화를 편집하셔야죠. 대화. 뭐라고 치실래요?
밀 좀 캐줄래? 이거 쓸 거야. 밀 좀 캐줄래? 한글이죠.
한글로 하셔야죠. 그리고 고급 설정에 가보세요. 그 다음에 명령어 추가, 명령 추가. 이걸 누른 다음에 오늘은 title 명령어를 배울 텐데, 여기 앞에 title 글자를 써준다는 거죠.
T.
T, I, 예, 그 띄우고요.
T?
골뱅이라는 거 아시죠? 이게 골뱅이라는 건데, Shift 키를 누르고 골뱅이를 누른 다음에 본인한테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플레이어 P를 치세요. P. 뜻이 본인이란 뜻이에요. 골뱅이 P. 본인한테 나타난다는 뜻이야. 글자가 본인한테 나타나는 뜻이야.
응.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를 누른 다음에 똑같이 TITLE 또 치세요. TITLE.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이제 쓰고 싶은 말을 쓰면 돼요.
농장.
네, 농장이라고 썼어요.
한글로 쓰고,
농장. 그리고 닫기. 이제 뒤로 가시면 돼요. 네.
그리고
끝났습니다. X. 그리고 이제 서바이벌 모드로 가보세요.
오호.
네, 이렇게 뜹니다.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있어요.
네, 아시겠죠? summon 해가지고 NPC를 부르고 title을 써서 화면에 글을 표시할 수 있게 됐어요.
그렇군.
쉽죠?
응.
어렵지 않죠?
그러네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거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너무
근데 방세 들고 하네. 걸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우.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의 힘이 됩니다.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